네.
해외 얘기 좀 나가볼게요.
네.
자, 일론머스크. 네, 부유세 관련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일론머스크가 어, 지금 미국에서 법인세 인상 대신에 억만장자세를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billionaire들 재산을 말하자면 천억 이상 소유하고 있는 billionaire들을 상대로 해갖고 어, 세금을 매기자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건데, 아, 요거는 이제 그 트럼프 때부터 한다고 말은 있었지만 어, 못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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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거든요. 음.
아니, 분명히 말로는 뭐 빌 게이츠도 그렇고, 아, 나 떼가라. 내가 열심히 줄 테니까 법안만 만들어 하는데 법안이 안 만들어져.
<laughs> 네.
돈 낸다는 놈이 <laughs> 먼저 만들으라고 하는데 법안 안 만들더라고요, 애들이.
근데 지금 보면은 그 바이든 행정부가 일조 이천억 달러 어, 규모의 인프라 예산, 그다음에 일조 칠천억에서 이조 달러 규모 사회복지 예산, 요거를 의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돼. 법인세율 인상을 추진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삼십오 퍼센트에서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로 내렸거든요. 그거를 이십팔 퍼센트로 올리겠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이제 그런 법인세 대신에 억만장자세를 걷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시진핑의 미국 버전 같은 느낌도 있긴 있는데, 어.
지금 그렇죠. 예. 음.
근데 이제 미국은 아나, 아나 받아가봐 그러고 원래 배째봐 그러고 이렇게 내밀던 애들이었거든요.
네.
문제는 이와 관련된 논의를 했을 때 진짜 얘네들 재산이 억만장자인 건지, 티비 나와서 얼굴 팔아먹는 일론 머스크야 내가 보기엔 코인 사기꾼이지만 어찌 됐거나 부자인 건 아는데 알게 모르게 숨어있는 알부자들도 많잖아요.
음. 음. 네. 많죠.
이런 애들까지 전부 다 찾아낼 수 있을 만큼 세무조사를 하겠다는 얘기일까요?
아니요.
그런 거 같은데 왜냐면 이 기사에 보면은 십억 달러 이상의 자산 보유자 또는 삼 년 연속 일억 달러 이상 소득을 올린 자가 과세 대상인데 미국 최상위 부유층 중 약 칠백 명이 이렇게
아니요.
에게!
해당이 된대요.
에게!
칠백 명밖에 안
칠백 명.
세계 최고의 부자 나라인 미국의 십억 달러가 칠백만밖에 안 된다고?
된다고?
십억 달러 해봐야 일조 원?
에,
요 정도 수준인데?
음.
아니, 중국에도, 중국에도 백만 명은 있을 건데 미국에 칠백 명밖에 없다는 얘기를 믿으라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다 못
네.
아니, 그리고 칠백 명이 십억 달러씩 갖고 있다고 해봐야 칠천억 달러 아니에요.
찾아낸다니까. 어, 어, 얼마 안 되잖아요.
얼마 안 되잖아.
네.
그거 다 뺏을 것도 아니고, 어?
음.
한 삼십 퍼센트 뺏어 봐야 뭐 한 이천억 달러밖에 안 되네.
이천에서 이천오백억 달러를 확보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응. 어, 나 순간 계산을 해놓은 거야?
네.
어머나, 천재네.
아까 <laughs>
야, 역시 모든 그 삥도 그렇고 세금에도 그렇고 다 그 적정한 환산식이 있어요.
네. 네. 네.
예, 근데 정말 이 정, 이거는요 칠백 명밖에 안 된다는 건 얘네들은 앞에 텔레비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누가 봐도 부자인지 아는 거, 월마트 회장 뭐 이런 애들.
그리고 막 자랑한 애들.
음.
음.
내가 돈 많지롱 하고 자랑한 애들.
근데 숨어가지고 얘네들한테 다 돈 빌려주고 있는 애들 있잖아.
당연하죠.
어? 이탈리아 출신이고 어?
아.
카톨릭 카톨릭 믿으시고 어, 유, 저기 로마 자주 놀러 다니시는 전용 비행기 있으신 이런 분들 최소한 몇백만 명이 있을 텐데, 아, 이런 사람들한테서 삥을 뜯어야지. 어? 아무튼 뭐 어찌 됐거나 어, 홍보 효과는 있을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돈 내면 조용히 냅니까? 다 이번에 국가 이만큼 냈다 그러면서 온갖 설레발을 다 치겠죠. 이 칠백 명이 다 그럴 거야.
이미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 글을 올려가지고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돈을 다 쓰고 나면 당신에게 손을 뻗칠 것이라고 하면서 <laughs> 내가 먼저 털리면 너들도 털릴걸? 이라고 트위터에 올렸다고 합니다.
살짝 억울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당연하지.
왜냐면
나만, 나보다 돈 더 많은 애들, 뒤에 숨어있는 애들 거는 안 뺏고 왜 내 거 뺏어?
음. 그러니까 얘가 참 없이 살다가 사기를 치다 보니까 어, 자기가 돌아가고 있는 규모에 비해서 알려진 바에 비해서 상당히 거질 거예요.
네. 어.
원래 요런, 요런 사기업에 저, 이 종사하는 애들이 대부분 그렇거든요. 외부 투자나 뭐 이런 자금들 뭐 이런 것들을 받아내 갖고 운영을 하는 거라 빚으로 빚 갚는 형태거든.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자산 일 위가 일론 머스크래요.
아니 그러니까 얘는 대부분 주식 안에 이제 그게 들어가 있는 건데 그 주식 지분하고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쓰고 있다는 거야.
어. 음. 음.
그리고 이 주식 중에 대부분이 신탁 주식이거나 또는 이미 남한테 실제적으로 팔아먹고 내 거인 것처럼 하는 주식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당장 이걸 현금화 하려고 하잖아?
음.
없어.
돈이? 어.
어, 그냥 명목만 있는 거야. 바지 사장 같은 그런 느낌인 거고, 진짜 알부자는 얘 뒤에서 얘를 컨트롤하면서 돈 조절하면서 실제 올라가는 자산이나 뭐 이런 거 뭐 주식 투자해갖고 차익 얻거나 이런 거 빼돌리고 있는 진짜 숨은 부자들이 있거든요. 이건 오랫동안 자본주의 사회에 있었던 보이지 않는 그림자 경제는 어느 시대에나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권력이 오래 유지되면 유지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거든.
음흠.
그러니까 세계 경제 절반 이상이 이미 지하 경제라는 걸 알고는 있지만 그 지하 경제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
야, 나 너, 내가 너한테 돈 빌리긴 했는데 우리 차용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그렇죠.
심지어 우리 할아버지 때 빌렸다는데 그 돈 어떻게 알아? 어, 그 돈 우리가 번 게 얼만데? 라고 그 돈을 떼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죽어.
갑자기 헬기 타고 떨어지고.
쥐도 새도 모르게 죽어.
한 번도 비행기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경비, 경비행기 운전하다 떨어져서 죽고 막 이런 상황이 생긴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를 안 당하려고 하면 어, 여기 이제 앞에 보이는 이런 부자 애들을 그냥 꺼내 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안에서 끝나야 돼. 근데 일론머스크가 호기롭게 나 털고 나면 내 뒤에 있는 사람들 다 털릴걸? 서민들도 털릴걸? 억만장자 다음은 백만장자 차례야. 해봤자 소용없는 얘기라는 거죠.
음.
네.
일론머스크 조용히 가.
정말 그러고 보면 진핑이 형은 정말 삥 뜯는 데 있어서는 진심이에요. 네.
<laughs> 시진핑.
음. 문제는 이걸 국가 예산으로 안 쓰고 자기가 먹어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지 정말 삥은 진핑이 형처럼 뜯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이걸로 이천억 달러 지금 어? 미국 미국 이번에 에스오씨 예산이 삼조 오천억 달러 추가로 쓰는 돈만 그건데 부자들한테 이천억 뜯어갖고 누구 코에 붙입니까?
음.
네. 이렇게 해놓고
아니면은 엠비에스처럼 뜯, 뜯든지 사우디에.
음,
리츠카튼 호텔로 다 모아놓고.
다, 다 불러놓고 안 오지 걔들은.
어, 어, 어.
어, 경호원 시켜갖고 총 들고 지키지.
음.
네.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한테 이천억 달러 삥 뜯은 다음에 서민들한테서 자 이제 부자도 냈으니까 가난한 사람들 좀 내세요라고
내세요.
내기세요.
하면
응.
음.
거기서 몇 조 달러 나오는 거예요, 그거. 응?
아, 약간 본보기로 뜯기는 거네.
아유, 진짜 서민들은 이래저래
그렇지.
음.
살기가 너무 힘들다. 아유.
아, 뭐, 하여튼 뭐
네. 어쨌든 이
오십팔 조 낼 돈이 있으면 이제 내라야.
오십.
근데 문제는
예.
낼 돈이 없을걸?
낼 돈이 없을걸?
근데
네.
낼 돈 없을 텐데.
자산이 지금 뭐 주식이랑 이런 거 합치면 일론머스크 삼백조가 넘는다. 삼백조 원이 넘는다.
늘 얘기하죠. 조희팔이 이조를 갖고 사, 튀었네, 뭐 사조를 해먹었네 하지만 사실 안에 내부 장부 들여다보면 먼저 투자했던 놈들한테 다 투자금 빼주고 고리 이자 빼줘가지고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다 조희팔이 갖고 가게 된 거거든.
어.
일론 머스크도 사실 곧 미국 조희팔 됩니다. 네.
미국 조입.
<laughs> 그렇게까지?
응. 아, 뭐, 난, 난 늘 얘기하지만 믿질 않아요.
네. 어.
지금 당장에 이제 뭐 전기차 관련해갖고 또 뭐 우주 간다는 얘기도 하고 있고 화성 간다는 얘기도 하고 전기차 실적도 좋아져서 주가가 오르고 있네 어쩌네 하지만 앨런 머스크가 지금 테슬라 차려놓고 십삼 년째 적자야.
뭐 우주에 간다 그러고. 어. 어. 예. 음.
올해도 적자야.
음.
주가만 오르는 거야. 주가만 미친 듯이.
그러니까 주가가 엄청 올랐더라고요.
네.
어.
뭐 하루에 사십이조 원을 벌었네 뭐.
예, 맞아요.
어? 어, 깜짝이야.
택배 왔네요.
택배가 왔습니다.
네.
네. <laughs>
택배는 언제나 즐거운 것이죠. 네.
<laughs>
아무튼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뭐 급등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저는 비트코인이나 마찬가지로
음.
음.
늘 언제나 이런 그, 어, 어, 자, 어떤 자산이 보증되지 않은 미래가 불확실한, 미, 미래가 불확실한 이런 투자에 너무 많은 돈들이 몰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나는 최근에 보면서 사람들이 되게 이상해, 이렇게 불나방처럼 우리가 보면 저기 달려들면 타 죽을 것 같은데 하는데 막, 막 몰려.
네.
오, 오, 이렇게.
아니 생각을 해봐봐. 오십만 대 전기차 만들어갖고 중국에 삼십만 대, 사십만 대 파는 테슬라가 오십만 대예요 지금 최대 생산량이. 근데 사백만 대를 만드는 도요타보다 주가가 높다?
주가 높은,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어? 아니 도요타보다 많이 벌어. 그래서 테슬라가 적자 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 이상한 구조예요 이 얘네들은.
뭐 그렇게 따지면 코인으로 돈 몰리는 것만 봐도 사람들이.
음. 뭐 코인 얘기는 워낙 많은 분들이 엮여져 있으니까 제가 뭐라고 칭, 뭐라고 이제 좀 비난 섞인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코인 내가 한번 얘기했다가 폭, 폭락하던 과정 중에 코인이 수명이 끝난 것 같다 했는데 달러가 올라가니까 코인이 따라올라 다시 팔천이 됐거든요.
음. 네.
그리고 다시 또 칠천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비난하시는 분도 있고 악플 다시는 분도 있는데 신념대로 사세요. 코인, 코인을 믿고 코인이 내 미래라 생각, 전 재산만 투자하지 마시고 신앙처럼 보듬고 사시면 되죠. 네. 제가 그걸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조언할 수 있는 건 아닐, 아닌 것 같습니다만 분명히 어느 시점에 가면, 어느 시점에 가면 어, 지구촌에 존재하는 화폐 구조 자체가 대개혁을 일으키는 시기는 반드시 옵니다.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는 시기가 왔을 때 무엇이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어요. 분산 투자만이 살 길입니다.
네.
네.